3분할 지오데식 돔에 대해서 짧게 이야기하려고 합니다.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전에 올려드렸던 동영상에서 만든 8분의 5에 해당되는 지오데식 돔의 형태입니다. 이런 경우는 정오각형으로 이루어진 이 허브 하나하고 정육각형으로 이루어진 허브 하나, 그리고 일반 육각형으로 이루어진 허브, 이렇게 세 가지를 그리면 허브는 되고요. 스트러트는 그냥 길이가 다른 A, B, C의 허브를 그려서 요거를 전체적으로 복사해서 쓰면 8분의 5 지오데식 돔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 큰 문제는 없을 겁니다. 그리고 지면과 만나는 이 부분의 허브는 지면과 만나야 되니까 수평을 이루기 위해서 발들을 제거하고 중간에 있는 이 허브를 평평하게 이렇게 잘라내면 전체적으로 문제될 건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그 평면, 지면과 만나는 부분의 허브도 종류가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. 그리고 지금 요 두 개는 같은 모양인데 약간 대칭을 이루는 형태라 역시 각각 그려야 되는 이런 형태를 취하고 있고요. 그래서 어렵지 않게 허브와 스트러트를 그릴 수 있는 게 이 8분의 5 형태입니다. 근데 문제는 지금 이렇게 놓고 보면 지면과 만나는 8분의 5 지오데식 돔의 이 밑면은 이렇게 물결치듯이 오르내림이 있어서 딱 밀착이 안 된다는 이런 문제 하나 하고요. 그 다음에 돔의 특성상 딱 절반이 아니기 때문에 이 옆에서 이렇게 보면 이 지면과 만나는 이 스트러트가 이 중심을 향해서 각이 져 있어서 옆에서 봤을 때도 지면과 평행을 이루지 못하고 이렇게 꺾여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8분의 5 형태의 지오데식 돔은 허브나 스트러트로 구성해서 그리고 이렇게 만들기는 쉽지만 이 노면과 밀착시키는 부분에 있어서는 좀 더 고민을 해야 되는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.
그래서 이런 걸 해결하려고 절반을 자르거나 하는 이런 경우들이 있는데요. 그 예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3분할 지오데식 구 형태의 모양이고요. 이 반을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배치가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반을 잘랐을 때 해당되는 부분들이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. 이거를 계속 잘라보면 이런 형태로 해서 절반을 자를 수도 있는데, 얘는 자세히 보시면 이 지면하고 만나는 면이 역시 이렇게 물결치듯이 이런 형태로 잘라집니다. 그래서 이런 형태로 자르면 역시 8분의 5 형태하고 비슷하게 지면과 만날 때 물결치는 듯한 이런 라인을 그대로 형성을 하게 되겠죠. 그래서 이제 다음으로 대안이 어떤 형태냐면 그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보시는 것처럼 이 정면이 지면하고 이렇게 수평이 되는 요 라인을 구성하도록 이렇게 구를 회전을 하고요.
예, 이런 식으로 그 구를 회전을 시키고 지면과 만난 수평선을 찾은 다음에 그 옆에 있는 것들을 절반으로 잘라서 하면 이렇게 노면과 만나는 면이 일직선을 이루니까 스트러트나 허브 작업을 할 때도 딱 노면에 맞게끔 이렇게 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허브를 그리면 되는데 그거는 8분의 5를 그리는 것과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. 다른 부분은 이 정면부에 있는 요 부분들은 상관이 없는데요. 지금 방금 자른 지금 요 부분, 이렇게 6개에 해당되는 부분들은 좀 손이 많이 갑니다. 그래서 일단 그거를 제가 그려는 봤는데요. 이런 형태로 이제 그릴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노면과 만나는 면이 평행하게 만나니까 견고한 지지가 되겠죠. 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도 이 스트럿이 평행을 이루고 있어서 구조상 그리고 보여지는 형태로는 괜찮습니다. 근데 문제는 그 3분할 지오데식 돔을 그릴 때는 3개의 허브와 3개의 스트러트를 그리면 되는데, 지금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허브의 형태가 굉장히 달라집니다. 그리고 대칭을 이루는 형태들에는 또 다시 그려야 되고, 그래서 허브를 한 6개, 스트러트도 6종류를 그려야 되고, 이 각이 이루는 이 허브의 발이라고 해야 되나요? 이런 각이 또 각각 달라집니다. 스트러트의 길이도 달라져. 근데 이런 것들을 기본 지그를 만들거나 이렇게 작업하는 현장에서 할 수는 있지만, 계산기상에서 또 이 값들을 구현하고 각도를 구하려고 하면 이게 쉬운 일은 아니어서 이렇게 스케치업에서 그려서 값을 추출하거나 이럴 수는 있지만, 일반적인 계산기 상에서 지오데식 돔 계산기 상에서 이 각도와 스트러트의 각각의 길이를 하기에는 일반적으로 좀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, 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런 부위들이 요 부위, 요 부위, 지금 요 부위도 좀 약간 다르고요. 그리고 요런 다른데도 다 대칭 상태가 있는 부분이어서 좀 각각 그려야 되는 이런 형태가 됩니다. 그래서 3분할로 지오데식 돔을 그릴 때는 이제 각각의 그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을 잘 파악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전에도 좀 잠시 언급은 드렸었는데, 그 정 20면체 면을 분할을 해서 분할이 점점 많이 될수록 이제 이 두 개를 비교해 보는 거죠. 허브를 사용하는 방식과 삼각형 패널로 구성하는 이런 돔의 형태를 비교를 해 봤을 때, 허브를 사용하는 거는 일단 이 허브를 만드는 이 허브의 재질이 되게 견고해야 합니다. 왜냐하면 어쨌든 받는 모든 힘들이 이 허브에서 지지를 해주고 해야 되기 때문에 허브를 되게 견고히 만들어야 할 필요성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허브의 가격도 일단 만만치 않을 거고요. 그리고 이 스트러트의 굵기가 어느 정도 굵어질 수 있느냐라고 하는 그런 좀 한계점도 있고요. 대신에 이 스트러트 패널로만 구성되어져 있는 이런 돔들은 힘의 분산이나 하중의 분산 이런 것들이 각 면에서 만나기 때문에 허브보다는 좀 더 유리한 형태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스트러트의 굵기도 지금 이 허브를 사용하는 것보다는 점점 면이 분할이 많이 되면 많이 될수록 이면각에 의한 경사각도가 줄어드니까 점점 작아지고 이게 결국에는 한 2배 정도가 되는 어떤 견고한 면에서는 유리한 측면이 있을 것 같고요. 문제는 허브를 사용했을 때보다는 여기 스트러트가 2배 정도 더 많이 드는 거죠. 대략 산출을 해보면. 그래서 이런 장단점들을 가지고 있으니까 어떤 형태를 취해서 하느냐는 또 만드시는 분들이 고민하시고 그 취향에 따라서 잘 선택해야 되지 않을까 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